안녕하세요 여러분, 봄나애입니다. 지금 일어나서 씻고 카메라 이거 세팅하고 하느라고 피부가 조금 건조해서 기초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코스알엑스 패드 사용해줄게요. 제가 예전 올리브영 하울 영상에서 되게 산뜻해서 지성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후기를 남겼던 제품인데 저녁에도 쓸 수 있지만 저는 화장 전에 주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아침에 간단하게 각질 정리하거나 피부결 정리해줄 때 괜찮더라고요. 오늘은 지하상가, 부평 지하상가에 쇼핑을 하러 갈 거예요. 목에까지 이렇게 살살 닦아줄게요. 평소보다 카메라가 조금 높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제가 오늘 머리를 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laughs>
이 머리가 조금 기니까 더 감기 싫어요. 너무 귀찮고 머리 말리는데 시간 더 오래 걸리고 말리면 또 고데기 해야 되고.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손바닥으로 살살살 두드리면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줍니다. 이렇게까지 두드리고 나면은 충분히 촉촉한 느낌은 드는데 겉에 뭐가 남지 않는? 여름에 날 더울 때 사용하기 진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히알루론산 세럼 발라줄 거예요. 이것도 이거랑 같이 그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것도 저녁보다는 낮에 화장하기 전에 가볍게 스킨케어할 때 발라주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조금 꾸리꾸리해요. 오늘 아침에 눈 뜨니까 완전 비 오는 것처럼 꾸리꾸리하더라고요. 그런 날은 고데기를 해도 반곱슬 머리는 금방 이렇게 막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모자를 쓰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날이 습할 때는 스킨케어를 많이 하는 것보다 그냥 가벼운 스킨케어를 두세 번 레이어링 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크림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건성분들은 이것만 쓰시기에는 많이 건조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앰플 앤 앰플 사용해줄게요. 얼굴 전체에 펴발라준 다음에 두드리면서 흡수시켜줄게요. 선크림 셀퓨전씨 제품, 살짝 톤업되는 제품이라서 메이크업 진하게 하지 않을 때 베이스처럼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사실 모자 쓸 거라 이마에는 안 발라도 되기는 하는데 습관처럼 발라버렸네. 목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보시면 살짝 유분기가 돌거든요. 제가 사용하기에는 얘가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있어서 티슈로 한번 꾹꾹 눌러서 불필요한 유분기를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오늘 모자 쓰고 마스크 쓸 거라 사실 베이스에 신경을 그렇게 안 써도 되는 날이거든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톡톡 얹어놓고 펴발라줄 거예요.
이마는 어차피 모자 쓸 거라서 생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라텍스 퍼프로 펴발라줍니다. 이 티가 되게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잠옷이거든요. 어제 나갈 때 겟레디위드미 촬영을 했었거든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잠옷 하루 입고 빨지 않잖아요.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오늘 너무 후줄근한가? 머리도 안 감고. 컨실러 이렇게 간단하게 발라주고 나서 오늘 파운데이션 사용 안 할 거라서 바로 쉐딩 들어갈게요. 쉐딩은 투쿨포스쿨 제품 사용해줄 거예요. 얼굴 외곽에만 신경 써서 쉐딩 넣어줄게요. 이렇게 살짝 안쪽까지 들어오게끔. 오늘 성적이 나왔습니다. 사실 성적이 잘 나오기는 했는데 근데 절대평가로 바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주변에서 평소보다 성적이 잘 나왔다고 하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요. 열심히 한 것 치고는 그냥 그런 느낌? 밝은 컬러 두 가지 섞어서 노즈 쉐딩 넣어줄게요. 오늘 다른 부분에 베이스를 바른 게 아니라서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평소보다 어두운 상태예요. 그래서 쉐딩을 넣어도 크게 티는 안 나는데 이게 그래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어두운 컬러 두 가지 섞어서 눈썹 그려줄게요. 제가 이제 눈썹 문신 후기 영상도 편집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 종강의 기쁨을 다 누리지 못해서 <laughs> 천천히 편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섀도우는 두 단계로 끝내줄 거예요. 요거 라카 섀도우 팔레트 사용해서 가장 먼저 이 끝에 있는 컬러로 베이스 겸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게 음영 넣기에는 살짝 오렌지빛이 돌고 베이스로 깔기에는 조금 진한 컬러인데 모자 쓰면은 얼굴이 많이 가려지기 때문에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이는 게 좋아서 섀도우 영역을 살짝 넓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이쪽까지 쫙 끌어오게끔 언더도 살짝 칠해주고 그리고 미샤의 초콜릿 봉봉 이런 다크한 초콜릿 컬러로 쌍꺼풀이랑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저는 옷을 고를 때 모자를 뭘 쓸지 먼저 고르고 옷을 고르는 것 같아요. 검은색, 흰색보다 좀 원색이나 아니면 톤 다운된 컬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모자도 베이지, 블루 이런 컬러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모자를 먼저 고르고 모자랑 잘 어울리는 색상 조합의 옷을 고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나이키 블루 볼캡을 쓸지 아니면 벙거지를 쓸지 고민 중이에요. 뭘 써야 될지. 오늘 아이라인은 생략하고 속눈썹만 먼저 찝어줄게요. 오늘 친구랑 옷을 조금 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옷 볼 때는 벙거지가 시야를 가리면 조금 불편할 것도 같고 좀 가벼운 느낌으로 올리고 싶어서 이 이니스프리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언더 속눈썹도 살짝 칠해줍니다. 오늘 립은 이 맥 제품 사용해줄 거예요. 채도 조금 높은 레드 오렌지 컬러? 얘가 진짜 매트해서 이거 사용하기 전날에는 사실 립밤을 듬뿍 발라놓고 자는 게 좋은데 오늘 생각보다 입술 상태가 괜찮아서 그냥 한번 발라보려고요. 살짝 채도 있는 블러셔 사용할게요. 이거는 크리니크 피치팝. 여기 이렇게 가로로 살짝만 발라줄게요. 나중에 돈이 조금 여유로워지게 되면 크리니크 블러셔 색상별로 모으는 게 진짜 꿈이에요. 오늘 아이라인을 안 그리려고 했었는데 조금 눈이 휑한 것 같아가지고 끝에만 살짝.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모자 쓰고 옷도 갈아입고 왔습니다. 모자 컬러에 맞춰서 파란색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크롭 반팔티를 입었고요. 밑에는 이렇게 조거팬츠 입고 나갈 거예요. 이 조거팬츠 제가 에이블리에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옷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여름 룩북 아니면 여름 옷 하울 영상으로 들고 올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laughs> 오늘 친구가 옷 구경하고 카페 가서 각자 할 일 하자고 하길래 가서 편집이나 조금 해볼까 하고 노트북을 챙겨가지고 나갈 거예요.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죠? 제가 저번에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받은 건데 맥주랑 소세지 이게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일할 때 필요한 USB. 귀엽죠? 친구가 붙여줬어요. <laughs> 그리고 외장하드 귀엽죠? <laughs> 대학일기, 노트북 충전기, 파우더랑 오늘 사용했던 립 이렇게 옆에 넣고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 안녕!